야! 이분 만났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 이분으로 소개할 것 같으면은 지금 현재 랭킹 1등이시고 의문의 고수십니다. 이분 지금 의문의 고수신데 지금 누군지도 몰라요. 진짜 누군지도 모르고, 이분 한번 제가 한번 떠볼게요. 아까 두 판 졌거든요, 만나서. 일단 아까 두 판 만나서 졌는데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맵은 절대 못 이기겠어. 일단 이 맵은 절대 못 이기겠고, 일단 그 다음 맵이 재련소거든요. 솔직히 제가 재련소는 진짜 자신이 있는데, 잡아보자 한번. 저 청주사를 지금 현재 랭킹 1등이십니다. 제가 지금 현재 7등이고, 잡아보자. 차가 안 밀려, 몸싸움이. 아니, 야, 와, 몸싸움이 너무, 너무 센데? 못 이기겠다, 이거. 아, 핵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, 근데? 야, 잘하시는 분 같은데? 아니야. 이건 기본적인 몸싸움이야. 저 핵은 아닌 것 같아. 내 생각에. 가자, 이.
또 만났다. 맵을 좀 바꿔볼까요? 아까 제 팬이라고 했는데 제 팬일 실력이 아니야. 내 팬치곤 너무 잘하잖아. 아, 제련수 가자. 야, 자존심 있지. 자존심으로 가자. 제련수 자존심 있지. 빼지 않는다. 뭐야, 몸싸움이 안 돼, 근데. 몸싸움 너무 센데? 됐다, 됐다, 됐다. 초반 치고 나왔다. 야, 드디어 이겼네, 드디어. 와, 씨, 드디어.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. 아, 근데 왜 이렇게 잘하지, 저분? 와, 너무 잘한다. 진짜 처음 보는 고수 엄청. 와, 야, 저 사람 누굴지 진짜 궁금하다. 선수인가? 아, 저분 레벨이 빨간 별장갑이시라고? 아, 진짜요? 그럼 부캐일 가능성이 100%네요. 부캐는 100%네, 부캐는. 부캐는 100%고, 누굴까? 진짜. 가자, 가자, 가자! 가자, 이 핵은 아니셔. 이분 확실히 핵은 아니세요. 노익이다.
방금 앞에 라인 봤어? 쟤 핵 아니야. 실력이야, 실력. 누군지 모르겠다는데. 와, 쟨. 아, 삼변아, 그걸 박으면 어떡하냐. 아, 진짜. 가자, 이. 아, 나는 처음부터 핵이 아니라 했잖아. 실력이라니까, 저 사람? 내가 말했잖아, 계속. 말하는데. 저 사람 실력이야. 아, 제가 한번 물어볼까요? 아니, 뭐 이렇게 세게 밀리지? 아, 나 이렇게 털리해본 적 없다. 아, 없는데, 재련수. 나 거의 다 이겨봤는데, 재련수는. 아.
아, 이 사람 참. 아, 씨, 누구지? 아리가또 고자이마스! 아리가또! 기모치 데스네! 가자, 이. 그냥 존나 잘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누군지 모르겠어. 아니면은 진짜 온라인에서 엄청 잘하셨던 그런 분이거나. 아, 왜 이러니. 아, 나 오늘 실수 너무 많이 한다, 근데. 이겼어! 소리질러! 가자, 이. 약점 찾았어. 좀 야비하지만 이거 하자. 어쩔 수 없어. 붓의 단점을 이용할 수밖에 없지. 아, 네, 유아.
오케이. 아니, 이 맵 랭커신가? 더월드? 형님들 더월드 랭커 중에 나체 읽는 아이디 있습니까? 더월드? 가자이. 아, 김성곤님 안녕하세요. 뭐냐? 야! 가자이. 아, 왜 핵을 만나, 이제. 아, 이거 개오바 삼바 드록바 알건바지, 이거는 진짜로. 아이씨, 무슨. 아, 왜 형이 나와? 아, 씨발, 핵 만났네. 아. 형! 말 좀 해봐, 형. 형? 야, 아, 야, 팅핵은 좀 에바 아니냐?